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했습니다. 이게 형제는 가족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믿음의 형제입니다. 이 가족들은 이 결과가 뭐냐면 거기서 하나님은 영생을 주신다는 거죠. 이게 3절에 영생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믿음으로 형제, 믿음의 가족들 연합하여서 사실 이 동거한다는 것은요, 같이 산다는 겁니다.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왜 선하고 아름다울까요? 연합하여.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다 했습니다. 이것은 마치 제상을 세울 때 기름을 붓습니다. 그럼 기름이 머리 보배로운 기름이 이렇게 흘러서 수염까지 쭉 내려올 만큼 기름을 많이 붓습니다. 이게 하나님이 은혜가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거예요. 흘러내려오는 거예요. 그렇게 니캉 내캉 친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서로가 이렇게 연합해서 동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 은혜 안에서 이렇게 같이 사귄다는 것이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교회도요, 이 은혜 안에서 안 사귀고요, 자꾸 육으로 나오려고 하고, 육으로. 이거 너무 힘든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주의 종이 말씀 바로 선포해야 되죠. 그 말씀이요, 머리 있는 보배로운 기름 같은 겁니다. 주의 종이요. 이 무슨 성령의 기름이에요. 쭉 내려서 아론의 수염에 내려서 옷깃에 쭉 내려지요. 하나님 말씀이요, 쭉 흘러내려와야 됩니다. 이게 예배 끝나고 보여야 됩니다. 우리가 어제 섬김에 대해서 말씀 전했잖아요. 그죠? 그게 이렇게 흘러내려오는 게 보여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제 예배는 정말 헛되었습니다. 그 예배 드린 결과가요, 오늘 예배에 나타나는 거예요. 월요일부터. 여러분, 이 주일 예배가 얼마나 중요하냐. 주일 예배의 그 내용이 아, 은혜가 되구나 하면 이게 계속 일주일 동안 흘러가는 거예요. 흘러. 아침에 새벽에 말씀 듣잖아요. 그럼 이게 쭉 몸이 흘러내려가야 합니다. 우리 인간끼리 모여가지고 교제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목사가 자꾸만 인간적인 그 모습 만들고요, 자꾸만 교회 지도자들이 그런 모습 만들면 안 됩니다. 인간이 친하면 얼마나 친하고, 인간이 갖고 있는 걸 나누면 얼마나 나누겠습니까?
그래서 형제가 이 말씀으로, 엄마가 밥을 짓지 않습니까? 집에는. 그렇죠? 그럼 엄마가 그냥 짓냐? 옛날에는 아빠가 열심히 일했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그건 정상인 가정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그 노동한 대가를 가지고 식탁을 준비하면 가족들이 같이 먹지 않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영혼의 식탁을 목회자가 준비하고 그걸 전부 같이 먹으며 즐거워하면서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가 믿음이 자라가면요, 또 다른 사람에게 식탁을 또 준비죠. 영혼의 식탁입니다. 영혼의 식탁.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육신의 가족이 연합하는 걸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영의 가족입니다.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이게 제사장을 성별하시, 이게 성별된 겁니다. 성별. 그러니까 오늘요, 정말 하나님 말씀을 바로 듣는다면 하나님 앞에 제사장 같은 역할이에요. 내가 말씀 듣고 가만히 있습니까? 그게 계속 흘러가는 거예요. 내 가족들이 흘러가는 거예요. 계속. 그러면 그들이 이 연합하여 동거하는 이 말씀의 세계에 들어오거나 안 들어오거나 둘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는 아무리 해도 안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럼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 그 갈라디아 2장 보면 사도 바울이 베드로 사도가 잘못하는 것을 책망한 내용이 납니다. 갈라디아 2장 11절 이하에 보면 어떤 내용이냐면요, 이방인들하고 같이 식사하다가 유대인 나타나니까 싹 피해버리잖아요. 그렇게 베드로 사도에게는 할례 받지 않은 이방인과 같이 하는 것은, 않는 것은 그건 안 된다는 그 당시에 유대교의 전통입니다. 근데 유대교인들이 예루살렘에서 딱 오니까요, 이 사람들이 나에게 어떻게 말할까 해가지고 그들의 눈치가 보였어요. 이방인 같이 음식 먹고 있다가 이방인과 음식 왜 같이 먹냐? 믿음의 가족이거든요. 그러다가 베드로 사도가 사도 바울과 그 일행이 나타나니까 싹 피해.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그걸 책망합니다. 아니 왜 이렇게 행동하느냐고. 그래서 저는 베드로 사도의 위대함을 거기서 본 겁니다. 여러분, 비록 이 베드로 사도에게 사도 바울은 어떤 존재냐면요, 목사님과 성도 같은 그 정도의 엄청난 차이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사도일 때 바울이 그때 과거의 이름이 사울 아닙니까? 그 사울이 믿는 자를 얼마나 박해했습니까? 그때 베드로는 이미 대사도입니다. 근데 대사도인 베드로가요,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을 듣고요, 거기서 아무것도 못하고 복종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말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 바로 바울의 영적인 심정입니다. 내가 이 말을 여기서 해주지 아니하면 나는 하나님께 도리어 책망을 받는다. 그러니까 이 베드로 사도와 사도 바울은 서로 마음이 이렇게 통할 수 있는 영적인 그런 관계입니다. 이런 목회자하고 성도는요, 성도가 무슨 말 해도요, 목회자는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영적인 것은. 이 방법은 뭐 교회에서 여러 가지 많은 교회 운영 방식이 있지만요, 영적인 내용은 아니 목사님 저러면 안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이야기합시다. 여러분은 WCC 아시죠? WCC가 모든 종교를 다 인정하는 게 WCC입니다. 지금 한국 교회가 얼마나 많이 지금 세속화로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이 WCC에 속해가지고 하면 모든 종교를 다 존중한다는 겁니다. 말도 아니에요. 그러면 목사님 이건 아닙니다라고 말입니다. 같이 이렇게 하나님 말씀으로 교제한다는 게요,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교회마다 이 목사님과 사모님도 갈등을 겪고 목사와 목사끼리도 갈등을 겪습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시편 133편 1절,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그냥 우리가 막 모여가지고 어디 뭐 바람도 쏘이러 가고 뭐 어디 뭐 음식도 먹으러 가지만 거기에서 어떤 대화가 나와야 합니다. 짧게라도 이 대화 속에서 만남이 이게 하나님 볼 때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 돼야 돼요. 얼마나 좋습니까? 짧게라도 단 한마디라도 그런 게 흘려야 됩니다. 얼마나 모임에서 니캉 내캉 이렇게 지내버리면 안 돼요. 이거는 교회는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성도끼리요, 어제 예배의 흐름이요, 오늘 그대로 일주일 동안 주일 예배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주일 예배가 아론의 머리에 그 아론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니까 수염을 타고 내려오고 옷깃을 쭉 적시는 것처럼요, 이것이 내 삶을 쫙 적시면서 쭉 내 가족들에게도 이게 적시가야 됩니다. 그럼 이때 뭐냐? 충돌이 생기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이 충돌을 가능한 한 온유하게 피하면서 우리의 뜻은 전해야 됩니다. 다투면 안 돼요. 다투면 안 되고 온유하게 이것이요 쭉 흘러내려가게 하면요. 그러니까 가족과 같이 있는 것보다 성도와 같이 있는 게 훨씬 편합니다. 예. 여러분 가족이 불신앙에 대화를 막 하지 않습니까? 이게 엄청나게 불편한 겁니다. 엄청나게 대화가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도요 이게 만나 대화하잖아요. 그러면 이 대화가요 너무 너무 답답한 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헐몬의 이슬이 시온산에 내린 것 같고, 헐몬산과 시온산은 높이가 달라요. 굉장히 높은 게 헐몬산이고 높이가요. 그 다음에 시온산은 그냥 평평한 요 바로 우리 한 성곡교회 뒤에 산 있지 않습니까? 무엽산입니까? 이 산만큼 낮은 곳이에요. 예루살렘 성전에 있는 곳이 시온산이거든요. 근데 헐몬산은 2000m 넘어요. 너무너무. 근데 그게 헐몬산 이슬이 시온산으로 쭉 흘러내려오는 겁니다. 거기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셨나니 곧 영생이로다. 이 흐름이 계속되는 것이 영생인 겁니다. 우리는요 이 믿음으로 서로서로를 붙잡아 주다 보니까 끝까지 영생 가는 거예요. 마가복음 3장 31절 한번 보십시다. 시작. 그때 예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와서 밖에서 사람을 보내어 예수를 부르니 무리가 예수를 둘러 앉았다가 여짜오되 보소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누이들이 밖에 찾나이다. 대답하시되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하시고 둘러앉은 자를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누군지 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라. 이게요 예수님께서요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과는 어느 시간 지나가니까 의견이 안 맞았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 성경 나중에 찾으면 알겠지만 마가복음 3장 20절에 보니까요 예수님을 어머니와 동생들이요 예? 귀신 들렸다고 하는 소문을 듣고요 데리러 왔다라고 나옵니다. 예. 마가복음 3장 20절에 나옵니다. 그 있을 때 그때 밖에서 어머니가 찾습니다. 동생이 찾습니다. 누가 내 어머니며 내 동생이냐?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예배당에 왔어요. 여러분이 믿음으로 사귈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우리 교회는 비참한 교회입니다. 영적으로.
여러분이 믿음으로 교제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면 딱 자연스럽게 만나 교제해도요, 그 교제가 결국 뭡니까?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어떻게 믿음에 영향을 줄까? 오늘 우리 지방에 모이지 않습니까? 저는 한 가지 관심이 뭐냐? 오늘 뭘 먹냐가 아닙니다. 이분들에게 어떻게 믿음에 영향을 줄까 이겁니다. 믿음에 도움을 줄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끼리 먹고 마시는 건 아마도 얼마든지 개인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모임에서 어떻게 믿음에 영향을 줄까? 어떻게 저분들을 믿음으로 서로가 서로를 세워줄까? 이게 복이 있는 거예요. 이게요, 안 믿는 자와는 통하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2장 42절부터 42장 보십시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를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예. 그 다음에 그 뒤에 나온 내용이요, 하나님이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게 하셨다는 것이 바로 그 다음 구절이에요. 알겠습니까? 여러분, 예배당에 나와서요, 여러분이 교제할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건 너무 행복한 거예요. 하다못해 목사와라도 교제할 수 있다면 시원하게 여러분, 이 영적인 소통이 돼야 됩니다. 집에 가면요, 내 집이 하나도 영적으로 그걸 못 느끼면 안 됩니다. 아무렇지 않게 막 그냥 막 하는 거 아니에요. 이 영적으로 깊은 마음을 나눌 수가 없어요. 깊은 대화를 할 수 있지 않습니까? 뭐 얕은 대화 하면 하겠습니까? 뭐 지금 대통령이 어떻게 돼가지고 시장이 어떻게 되고 후보자가 어떻게 되고 뭐 다른 얘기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대화의 말미가 뭐냐면요, 깊은 대화로 가는 겁니다. 깊은 대화로. 자, 우리가 이래도 우리는 주님밖에 믿을 게 없어요. 딱 결론이 나와야 됩니다. 그게 살짝 스쳐 지나가더라도요, 언제나 우리는요, 이 세상과의 사귐에서요, 부담이 전혀 없다면 안 됩니다. TV 보니까 부담스러워, 뉴스 보니까 부담스러운 거, 정치인들 보니까 부담스러워, 시의원, 도의원, 대통령 할 것 없이요, 이 속에서 우리는 영적인 것을 읽어야 됩니다. 영적인 것을. 우리는요, 믿음의 사람들이 모여서 동거하는 것, 이게 예배입니다. 예배만 끝나고 나서 또 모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제 예배가 끝나면요, 우리 어깨까지 쫙 하나님의 은혜가 적치져야 돼요.
그게 어제 예배 실패와 성공입니다. 이 내가 은혜로 탁 입어지면요, 내 삶이 은혜로 입혀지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제부터 어제 예배를 드렸으면 오늘부터 이제 삶의 출발이에요. 어제는 거룩한 안식일로 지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쫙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영생으로 가는 줄 믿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133편 1절에서 3절까지 시작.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머리에 있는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 곧 아론의 수염에 흘러서 그의 옷깃까지 내림 같고 헐몬의 이슬이 시온 산들에게 내림 같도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복을 명하시나니 곧 영생이로다. 여러분, 영생은요 혼자 받는 게 아닙니다. 더불어 받습니다. 그래서 그게 교회입니다. 교회는 뭡니까? 우리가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하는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안 그러면요 그냥 예배당에 모인 회중들이에요. 그냥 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몸에 붙은 지체입니다. 지체. 여러분, 오늘도 이 머리에서 흘러내린 이 보배로운 기름이 수염을 거쳐서 옷깃을 쭉쭉쭉 흘러가는 것처럼요, 이렇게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이 흘러내려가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흘러내린 자가 영생까지 가는 거예요. 계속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이게 세상에 흘러내리면 안 됩니다. 세상은 염려, 걱정, 불안, 두려움, 이게 흘러내리면 안 됩니다. 마귀는 매일 인생들에게 불안과 염려로 그들이요 악한 기름을 부어, 우리는요 성령의 기름이 내려와서요 이 삶을 참 아름답게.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면서 이 옷깃까지 내린 같은 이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이 하루의 출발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